네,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얼마 전에 코이티비에서 스카이가 먹었던 베트남에서 가장 비싼 쌀국수를 한번 먹으러 왔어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예, 좋아요.
<laughs> 뭐 그거 한번 가보실까요? 뭐.
이거 오프닝 괜찮은 거야? 오프닝 쓸 수 있나요?
아, 좋죠? 좋았어요. 오빠 못생긴 건 말고는 없어. 그럼 나 여기서 가장 비싼 음료수를 먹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그거 볼 필요 없이 쌀국수 달라 하자.
그 뭔데 이름이?
그냥 퍼.
아니 얼마짜리고 이런 것도 안 나와 있어 여기?
어.
아 여기 메뉴에 없어?
지난번에도 그건 메뉴에 없는데 그거 시키면 준다 했거든요.
좀 화나신 것 같은데 피디님.
아니 코이 스타일로. 어떻게 곤충 한번 먹여? <laughs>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사람들이 코피디가 나 먹였는 줄 알잖아. 내 음료수 뭐 마셔? 음료수 골라.
응.
나는 콜라.
아, 신도 하나 마셔야겠다 나는.
그래, 넌 시도 마셔.
응.
그럼 뭐 진행을 해주세요.
진행을 해주세요. 피디님이 시키는 거야.
아, 맞아요? 나 오늘 나 스타일이니까 <laughs> 기다려.
나 스타일. 오케이. 기다려야지.
Cái mình order được không? Cho mình một phần phở với lại ở đây có sinh tố gì không ạ?
We have fruity booster and berries.
지가 다 먹을 것 같은데, 그지?
À, cái nào ngon vậy ạ?
그냥 아무거나 음료수 하나 시키라니까. 고른다, 고른다.
I like this one, the berry berry.
맛있는 거.
Ok ok.
상큼한 거 먹어야지.
Lấy cái này nha. Ờ.
Okay, can I also have a Coke, please?
포크라고? 쌀국수 포크로 먹으려고?
아니, Coke.
<laughs> 아, 코크 오케이.
한 그릇 시킨 거 맞죠?
응.
세 그릇 나오면 황망.
그거 다 못 믿나?
<laughs> 세 그릇 시키면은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이거 15만 원 내고 나가야 되잖아.
와, 미세먼지. 이렇게 호텔 식당에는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래요.
<laughs> 왜죠?
독거노인. <laughs>
자, 앉아.
안 줘.
독거노인.
알았다고.
음식 나왔다.
왔다 왔다. Welcome drink를 소주잔 해주네?
그냥 샷잔 아니야?
Thank you. 빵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
아, 오케이. Thank you.
근데 오빠는 쌀국수만 먹으러 왔으니까는 쌀국수만 먹고 빵은 우리가 먹을게.
무슨 소리야. 내가 이거 시켜갖고 이거 주는 건데. 자, 건배 한번 하자.
자,
셋이.
자, 그래.
하늘이를, PD를, 강하늘, 아유, 이게 안 맞네.
PD를 위하여. 강 PD를 위하여. 강 PD를 위하여.
강 PD를 위하여.
자, 하나, 둘, 셋.
강
강
잠시만요.
PD를, 아유,
PD를 아이.
아니, 저기 저거.
자, 하나, 둘, 셋. 강 PD를
를
강 PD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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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이거 지난번에도 줬어?
어, 이게 뭐야?
그거 안 줬어요, 저희.
Tuna.
우리는 안 줬어.
위에 뭐지?
뭐예요?
위는 아무 맛이 안 나. 참치래.
맛있어? 맛있어?
비려.
<laughs> 그래? 보라색도 먹어봐.
이거는 떡 같아, 떡.
그 뭐야, 겨자 소스인가 겨자냉인가?
아니야. 고추냉이.
팥 같은 그런 느낌이겠다.
팥이야, 팥.
그 녹두.
아, 녹두 같은 거.
색깔 예쁘네.
빵 맛있을 것 같아. 빵 좀 먹어라.
발라줘.
PD가. 코피디는 그래도 한 입밖에 안 뺏어 먹는데 강 PD는 발라까지 줘야 되네. 아유. 야, 강 PD.
고마워요.
PD들 많아서 좋겠다.
응.
응.
고마워요.
과자잖아, 과자.
딱딱해.
너무 딱딱한데? 이게 있었네. 어떤 걸 이렇게 햄버거처럼 먹어야 맛있어.
네 얼굴.
여기 좀 묻혀줘요.
네. 여기는 물 안 줘? 안 주겠구나.
물 시켜야 돼.
안 주겠어. 카메라 떨린다고, 강 PD님.
안 떨려.
이거 목소리 잘 들어가?
응. 테스트 한번 해볼까? 마이크 테트리스. <laughs> 마이크 테트리스. 다 같이 조용필. <laughs>
Orange juice for him, 신터 for her, coffee.
Yes.
와, 이거 맛있겠다. 그렇지?
내 거야.
아, 이거 고급스러운 음료 같은데요? 얼마야 이건?
오케이. 몰라. 얼마인지, 콜라 얼마인지 보고 누가 시켜.
어허이, 그냥 먹네 또.
그래? 사운드를 들려드려야 되나?
어때?
콜라는, 탄산은 얼음에 넣어 먹으면 별 맛이 없는 것 같아.
나도. 나 그래서 그냥 먹는 거 좋아해. 얼음 안 넣고.
완전 차갑지가 않아.
응.
오, 오케이.
Condiment for pho.
고급지게 나오네. 이것도 다 손질해서 나오고, 베트남 길거리에서는 이거 손질 안 돼서 나오잖아. 지금 솔직히 내 체감은 지금 코이티비를 찍고 있는 건지 내 채널을 찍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무슨 맛이야?
자, 먹어봐. 엄청 맛없어.
무슨 맛인데?
그 향긋한 그 깻잎 한 200장하고 비누하고 플라스틱 좀 섞어놓은 맛.
표현 잘하네?
그런 맛이야.
짭조름하진 않아?
안 짭조름해. 좀만 남겨.
한번 먹어봐.
아, 싫어. 단맛이 그렇게 단맛이.
아, 그건 그렇지.
콜라로 입가심 해놨는데.
민망? <laughs> 오빠 오늘 그거 닮았다 이렇게 보니까.
뭐?
프링글스.
프링글스 아저씨? 어?
닮았는데?
난 닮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원래 심플하게 생긴 분들이 그래.
심플하게 생긴 놈들이 그렇다고?
분들.
분들.
응.
아.
우리 거 나온다.
Wow.
One hot.
Wow. Thank you.
잠깐만.
Okay. Okay. Thanks a lot. Thank you.
오.
네 자리가.
이거 좋았어요, 좋았어. 더러워. 오케이, 좋았어. 더러워, 더러워.
더럽다고?
<laughs> 이렇게 봐. 나 오늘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런 뜻 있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좋았어. 얼굴 여기 쪽 이게 똑바로 쳐다봐야지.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네.
아, 근데 이 색깔이 되게 진하다.
국물?
아유, 고추 되게 아꼈네. 이렇게 하면 여기엔 뭘로 먹지? 이것만 먹는 건가? 맛있겠다.
쌀국수 안에 들어가겠다 카메라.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지? <laughs> 야, 먹는다? 위에 먹었잖아 한번.
맛있겠다.
첫 입을 먹은 느낌은 가성비까지 되는 음식인가 모르겠네.
그 가격에 비해?
아, 고기는 엄청 부드러워 보인다. 그냥 보기에도.
고기 보자. 와.
엄청 부드럽게 그냥 잡아도 찢어져 이렇게 그냥 고기가. 와, 이 고기가 다 하네. 이 쌀국수를 다 해줬다고 고기가. 비쌀만하네 고기가. 엄청 부드럽네.
한 입만 줄지. <laughs>
한 입 줘? 이거 스푼 하나만 달라 해.
아니야. 아니, 농담이야.
농담이야?
오빠 많이 먹어. 나 진짜 농담이다.
이렇게 딱 올려서. 너무 맛있다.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고기 남았어? <laughs>
국물이 이 보기에 비해서 이 진해 보이는 거에 비해서는 좀 진하진 않네. 국물이 좀 깔끔한 국물이네.
그거 썼나 보다.
응?
그거 썼나 보다.
뭐?
MSG.
<laughs>
소스 색깔은 진한데 깊은 맛은 없잖아.
색깔은 진한데 깊은 맛이 없다고? 맛은 있다. 쌀국수가.
그건 뭐야?
꼬리. 꼬리뼈.
누구 거? 왜?
섞어, 섞어.
알았어, 거.
맛있어 보이지? 엄청 맛있다. 우리 어머니가 꼬리곰탕 해주시면 이런 거 넣어주시는데 너무 맛있다.
집 잘 사네? <laughs>
푹 찍어서.
아, 미안.
엄청 맛있다 이거 고기. 고기가 끈적끈적해.
그런 느낌인가? 꼬리곰탕에도 연골 같은 거 있잖아. 도가니 느낌 뭐.
도가니 부분이에요, 이 부분.
어.
아니, 요 부분만, 요런 연골 있는 부분만. 꼬리 뼈 사이.
아. 아. 그거 좋은 건데 왜 안 먹어?
먹은 거야.
뼈까지 씹어 먹을 나이 아니야?
<laughs> 이가 나갈 나이야. 지금 내가 이거 두 젓가락 먹었거든?
끝났네?
네 젓가락밖에 안 나오네, 양을.
아, 양은 별로 없지?
둘 다 <laughs> 침 너무 흘리고 있는 거 아니야? 숙주가 엄청 아삭아삭하네.
맛은 좀 어때요? 이게 한 5만 원어치의 맛이 나요?
내가 봤을 때 한 2만 원, 고기가 좋아가지고 한 2만 원, 2만 5천 원 정도. 고기가 너무 맛있네. 그 정도는 줄 수, 한 반 가격이면 줄 수 있을 것 같아. 5만 원은 솔직히 좀 너무 비싸다.
그럼 오늘 돈 안 낼 거예요?
가위바위보 아니야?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때 컴플레인을 많이 한 것 같아. 요거만 주고 한 5만 원 또 100만 동을 받으려니까. 그래서 이게 추가되지 않았을까.
맛있더라.
고기 진짜 맛있죠. 이게 와규래요, 와규. 어디 와규?
저 고창.
고창.
이 쌀국수가 왜 비싼 것 같아요?
이게 고기 때문에 비싸겠지 뭐. 고기를 좋은 데를 써서. 근데 이렇게 안 해도 사실 베트남에서 쌀국수 맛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누가 사주는 거면 여기 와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이 가격에? 와, 인성갑. 인성 갑오징어. <laughs>
아니, 누가 사주는 거면 먹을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질문. 만약에 오빠 여기에 누군가 한 명을 데리고 올 수 있어. 누굴 데려올 거야?
넌 아니야?
오케이. <laughs> 오케이. 와, 잘 먹는다.
나 베트남에서 근데 처음으로 이렇게 깨끗해 보이는 거 먹어보는 것 같아, 이 야채.
야채 숙주.
너무 깨끗해. 한국에서 먹는 듯한 맛이 나. 아, 여기 완전 고기만 좋네. 아, 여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밥 한 공기.
와우.
강 PD?
어?
밥 한 공기.
집에 가서 햇밥 먹어. <laughs>
고기가 맛있어. 냄새도 하나도 없고. 고기 때문에 이거 먹는 거네.
국물이?
안 해?
<laughs> 못된 놈. 한번 보여주세요. 아,
다 먹었다.
거짓말.
여기는 진짜 배가 고파도 두 그릇을 못 시켜 먹으니까 참 아쉬운 곳이구나.
다이어트? 다이어트 되지. <laughs> 강제 다이어트.
너무 맛있겠다.
어머,
그치?
맛을 보여줘. 맛이.
자. <laughs> 너무 맛있다.
와.
와, 고기가 미쳤어. 너무 연해, 고기가.
왜 웃어?
아니, 눈이 진지해서 웃기네.
나 진지해 지금.
고기 떨어진다.
먹어 먹어.
끈적끈적. 너무 좋아. 너무 맛있다.
한국에 계신 어머니께 한마디 하자면?
꼬리뼈 좀 보내줘.
나는 그런 생각 났거든. 이런 좋은 데 오면은 부모님 한번 모셔와도 좋을 것 같다는 말. 아, 생각. 아니야?
비행기 힘드셔.
<laughs> 야, 이제야 마술을.
아, 내려가서 다른 쌀국수 먹으러 갈게요. 충땅. 그래서 보여줘?
응. 얼마 나왔어?
144만 동.
와, 쌀국수 한 그릇 먹고 이 정도면 많이 나왔다.
그러면은 내가 먼저 뜰게.
지가 꺼내.
내가 제일 느리니까.